Crazy game last night.
Yeah, LeBron is something else.
Yeah, greatest of all time.
I mean, sure. After Jordan. What'd you say? Said LeBron's the greatest player of all time. After Jordan.
르브론 제임스는 이천삼 년 엔비에이 드래프트 일 순위로 입성 후 리그를 지배하며 수많은 기록을 갈아치우며 엔비에이 역사상 최고의 선수로 평가받고 있는데, 이천이십사 년 미국 스포츠 매체 애슬레틱이 엔비에이 선수들을 대상으로 누가 고트인지 물었던 설문조사에서 마이클 조던이 사십오 점 구 퍼센트, 르브론 제임스가 사십이 점 일 퍼센트를 차지하며 예상했던 것보다 근소한 차이를 보여주고 말았습니다. 여러분들은 마이클 조던과 르브론 중 누가 고트라고 생각하시나요? 이번 영상에서는 르브론 제임스가 고트인 이유와 그렇지 않은 이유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르브론 제임스의 첫 번째 고트 자격은 바로 엔비에이 역사상 최다 득점 기록입니다. 르브론은 이천이십삼 년 이월 칠일 카림 압둘자바의 삼만 팔천삼백팔십칠 점을 넘어서 엔비에이 역사상 최다 득점 기록을 세우고 말았습니다. 이는 단순한 숫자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르브론은 이십 년이 넘는 커리어 동안 꾸준히 높은 득점력을 유지해왔으며 경기당 평균 득점은 이십칠 점 이 점으로 이는 엔비에이 역사상 사 위에 해당합니다. 르브론은 순수한 득점력만으로 이 기록을 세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르브론은 만 천백사십팔 개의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역대 사 위에 올라 있습니다. 이것은 르브론이 단순한 득점 기계가 아니라 팀플레이에도 뛰어난 선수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Man, he put forty thousand.
But you gotta be great for so long, and you gotta be healthy.
You gotta be healthy. You gotta be healthy. People don't understand what thirty-five, thirty-six, thirty-seven really feels like. Man, it's like any car. You go to hit the brakes, you know, they don't stop right away. The body feels so different.
르브론은 포인트 가드부터 센터까지 모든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는 유일무이한 선수였음이 그를 고트로 평가하게 만들었습니다. 그의 신체 조건은 파워포워드에 가깝지만 그의 스피드와 볼 핸들링 능력은 가드에 뒤지지 않았습니다. 공격에서 그는 강력한 돌파와 정확한 외곽 슛, 뛰어난 패싱 능력을 모두 갖추고 있었습니다. 수비에서도 그의 능력은 탁월했습니다. 특히 속공 상황에서의 chase-down block은 그의 트레이드마크나 다름없었습니다. 르브론의 이러한 다재다능함은 팀에 엄청난 유연성을 제공했습니다. 그는 팀의 필요에 따라 주 득점원이 되기도 하고 플레이메이커가 되기도 하며 때로는 수비의 핵심이 되기도 했습니다.
Michael do was to cook. LeBron had to cook. He had to clean. He had to wait tables.
The brother's doing it on both sides of the floor, then obviously he's doing more than one thing.
He doing that too.
르브론 제임스가 고트인 세 번째 이유는 세 개의 다른 팀에서 우승을 차지했다는 점입니다. 새로운 팀에서 우승을 차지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코치, 새로운 teammate들과 chemistry를 만들고 새로운 시스템에 적응해야 하며 부상과 여러가지 변수를 극복하고 플레이오프에 진출해 눈앞에 펼쳐진 모든 적들을 이겨내야 트로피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슈퍼팀이라는 비판이 있지만 모든 슈퍼팀들이 성공하지 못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런데 르브론은 이것을 무려 세 번이나 해내고 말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르브론 제임스의 고트 자격을 뒷받침하는 것은 놀라운 지속성입니다. 르브론은 이십 년이 넘는 커리어 동안 최고 수준의 경기력을 유지해왔습니다. 스무 시즌 연속 올스타에 선정되었고 열아홉 시즌 연속 올 엔비에이 팀에 선정되었습니다. 또한 르브론은 네 번의 엠브이피, 네 번의 파이널 엠브이피를 수상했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르브론의 최근 퍼포먼스입니다. 이천이십사 이십오 시즌 만 사십 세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르브론은 리그 최고의 선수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습니다.
Everybody out there, I want y'all to go to your local Y M C A, wherever they play at. I want you to find a thirty-eight-year-old man out there. I want you to watch that play, all right? That's what a thirty-eight-year-old man looks like in real life.
Does this now make you the greatest player of all time? Are you now the GOAT?
You know, I always feel like I'm the best to ever play this game, but, you know, there's so many other great ones, and I'm happy to just be a part of their, uh, part of their journey.
하지만 여전히 수많은 엔비에이 팬들은 마이클 조던과 비교해 르브론을 all-time 넘버원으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 첫 번째 이유는 르브론의 엔비에이 파이널 성적입니다. 르브론 제임스는 열 번 엔비에이 파이널에 진출해 사 승 육 패를 기록했는데 열 번의 엔비에이 파이널 진출 자체가 대단한 업적이지만 승률 면에서는 조던에 크게 뒤떨어지는데요. 그에 비해 마이클 조던은 엔비에이 파이널에 여섯 번 진출해 여섯 번 모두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단 한 번의 칠 차전도 없었습니다. 조던은 결정적인 순간 항상 최고의 모습을 보여주었고 시카고 불스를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I'm just saying, Jordan never made it to nine straight N B A Finals.
Nine finals. That's impressive, considering he lost six of them.
두 번째, 르브론 제임스는 킬러 본능이 부족했습니다. 이것은 마이클 조던과 르브론 제임스의 가장 큰 차이점이기도 합니다. 마이클 조던은 경기 마지막 순간에 항상 공을 요구했고 책임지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마이클 조던은 결승전에서 하이라이트 순간들로 가득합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엔비에이 파이널에서 매직 존슨의 엘에이 레이커스를 상대로 보여준 더블 클러치, 천구백구십이 년 포틀랜드 트레일블레이저스와의 결승전에서 육 연속 삼 점 슛을 성공시킨 후 어깨를 으쓱이며 보여준 제스처는 조던의 자신감과 압도적인 실력을 상징하는 장면이 되었습니다. 반면 이천십육 년 엔비에이 파이널에서 르브론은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를 상대로 중요한 블록을 성공시켰습니다. 하지만 그 경기의 결승 득점은 카이리 어빙의 삼 점 슛이었습니다. 역대 최고의 선수라면 팀의 우승의 갈림길에서 자신의 손으로 해결해야 하는 킬러 본능이 필요하지만 르브론에게는 킬러 본능이 부족했습니다. 세 번째, 르브론 제임스의 슈퍼팀 논란은 르브론이 고트로 불리기에 아쉬운 점으로 여겨집니다. 이천십 년 르브론은 자신의 재능을 마이애미 히트로 옮기게 되면서 처음으로 슈퍼팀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드웨인 웨이드, 크리스 보시와 함께 빅쓰리를 만들어 두 번의 우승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이천십사 년 르브론은 클리블랜드로 팀을 옮겼고 카이리 어빙, 케빈 러브와 함께 새로운 빅쓰리를 구성해 이천십육 년 엔비에이 챔피언십 트로피를 차지했으며 이천십구 년 엘에이 레이커스에서는 앤서니 데이비스를 영입해 결국 이 듀오는 이천이십 년 엔비에이 챔피언십 우승을 이끌었습니다. 하지만 시카고 불스에서 마이클 조던은 피펜과 함께 성장했으며 자신의 팀을 떠나 다른 슈퍼스타들과 손잡는 일은 없었습니다.
결국 르브론의 슈퍼팀 행보는 르브론이 항상 쉬운 길을 선택했기 때문에 마이클 조던을 넘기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여러분들의 힘을 모아 영상 제작하는 원동력이 될 수 있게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고트라는 칭호는 일반적으로 해당 분야의 팬들과 전문가들의 광범위한 합의를 통해 부여됩니다. 이것은 개인이 자신에 대해 내리는 평가가 아니라 그 사람의 업적과 영향력을 객관적으로 평가한 결과입니다. 하지만 르브론 제임스는 스스로에 대해 이제 역대 최고의 선수가 됐다고 공개적으로 언급한 적이 있는데, 이러한 스스로에 대한 평가는 많은 엔비에이 팬들, 특히 한국 팬들 사이에서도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이로 인해 한국 엔비에이 팬들 사이에서는 르브론을 고트 호소인이라는 별명으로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That one right there made me the greatest player of all time. I was super, super ecstatic to win one for Cleveland because of the fifty-two year drought.
하지만 마이클 조던은 고트 논쟁에 대해 상대적으로 겸손한 태도를 보였으며 자신을 직접 고트라고 언급하는 것을 피했습니다.
I won six championships. Bill Russell won eleven. Does that make Bill Russell better than me and make me better than him? No, 'cause we play at different eras. I think they're both great. I would never say one is greater than the other.
르브론 제임스에게는 고트로 불리기에 아쉬운 몇 가지 논란이 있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시월 휴스턴의 단장 데럴 모리는 홍콩 민주화를 지지하는 트윗을 올렸는데, 이로 인해 중국에서는 엔비에이 중계 및 후원 중단 등 강한 반발이 일어났습니다. 그러자 르브론 제임스는 모리 단장의 트윗에 대해 비판적인 입장을 보였는데, 이러한 제임스의 발언은 비판받았습니다. 그가 엔비에이의 중국 내 사업 이익을 우선시하여 인권 문제에 소극적인 태도를 보인다고 지적했고, 미국 내 사회 이슈에 적극적으로 목소리를 내던 제임스가 국제인권 문제에 대해서는 신중한 입장을 취한 것에 대해 위선적이라는 비판이 제기되었습니다. 한편 르브론 제임스의 아들 브로니 제임스는 엔비에이 이 라운드 쉰다섯 번째 픽으로 지명되어 역사상 최초로 아버지와 아들이 동시에 코트를 밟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브로니는 엘에이 레이커스와 사 년 총 칠백구십만 달러에 계약했는데 엔비에이 가드로서 충분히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음에도 위대한 선수인 아버지의 영향력으로 엘에이 레이커스의 무혈 입성에 특별 대우로 다른 유망주들의 기회를 뺏으며 엔비에이의 공정성과 실력주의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게 만들었습니다.
Has the athleticism, has the basketball I Q, plays the game the right way. He has LeBron James D N A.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르브론이 조던을 넘어서 엔비에이 all-time 넘버원 선수라고 생각하시나요? 그리고 누가 봐도 아쉬운 실력으로 비판받고 있는 브로니 제임스에 대한 감싸기 발언으로 비판을 받았던 똥알못 드레이먼드 그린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을 시청해주세요.